이제 나머지 예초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팩터한입니다. 어, 이제 완전히 여름 됐어요. <laughs> 많이 덥고요. 어제는 삼십사 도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. 자, 복숭아는 이제 봉지 씌우기는 끝났고요. 이틀 후에 비, 비 소식이 있고 이제 장마철이 곧 시작된다고 해요. 그래서 미뤄뒀던 그 예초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예초 작업을 하고, 하고 있는데 이 예초 작업 할 때도 아무 때나 하는 건 아니에요. 네, 예초 작업을 지금 어제 예초를 조금 했어요. 오늘 본격적인 예초 작업 하기 전에 왜 예초 작업을 이제 하지 않는지. 이제 최근에 계속 비가 안 오고 가물었고요. 보시면 어제 예초 작업을 했어요. 바닥이 다 말랐죠. 하루 만에 말랐어요. 그런데 이 풀이 있는 곳을 제가 반만 예초 작업을 했는데 풀이 있는 곳을 볼게요. 자, 보시면 풀이 있는 곳은 이 풀들이 햇빛을, 직접적인 햇빛을 막아주는 거예요. 한마디로 모자를 쓰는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가물 때는 오히려 예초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이 풀이 높이가 높지 않은 이상. 그리고 지금 현재는 낮은 풀이에요. 이렇게 낮은 풀은 예초 작업을 최대한 늦춰서 해요. 그러니까 가물지 않으면 이 시기에, 이렇게 꽃이 피는 시기에 예초를 해줘야 하고요. 그래서 낮은 풀들을 최대한 오래 키워줘야, 이 낮은 풀을 베고 나면 이렇게 높은 풀이, 이런 풀들, 이런 풀들이 올라와요. 다음 번에는 얘네들이 뭐 항상 같은 풀만 올라오는 게 아니거든요. 네, 시기에 맞춰서 <laughs> 얘네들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지금 내일 모레 비 소식이 없었더라면 조금 더 키웠을 거예요. 비가 오기 전까지. 가물었을 때는 수분을 잡아주고, 대신에 장마철 이렇게 물이 많을 때는 오히려 얘네들이 수분을 빨아들여 버리는 거죠. 네, 애매하죠. 그래서 계획을 잘 맞춰서 예초도 해줘야 돼요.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자, 이거 예초 한 곳과 안 한 곳이에요. 어제 제가 조금 이, 여기만 잠깐 해, 하고 나서 촬영을 하려고요. 그래서 예초 작업도 계획이 필요하고, 뭐 시간 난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일기예보를 봐서 날씨를 봐서 뭐 주말까지 비가 없다 그랬으면 조금 더 키웠을 거예요. 꽃이 폈을 때 예초를 해주는 게, 지금 여기 꽃 폈죠. 정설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꽃이 폈을 때 예초를 해줘야 뭐 질소 성분 뭐 이런 걸로 인해서 거름이 된다고, 모르겠어요. 속설인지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정설은 아닐 거예요. 낮은 풀을 빨리 쳐주면 다음번에는 높은 풀이 올라와요. <laughs> 그러니까 낮은 풀은 최대한 키워주고, 가물었을 땐 최대한 시기를 늦췄다가 뭐 비가 온다 할 때 이렇게 시기가 맞으면 바로바로 예초를 해줘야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예초 작업을 쭉 할 거예요. 그래서 풀 하나도 시골에서는 이렇게 예사롭지 않게 생각하고 어, 관리를 한다는 거, 어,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콩이라든지 깨라든지 뭐 고추라든지 이런 거는 예초를 잘 해줘야죠. 걔네들은 같은 풀이잖아요. 벌레도 같이 잘 넘어가는데 이렇게 과-, 나무하고 풀 관계에서는 풀이 어느 정도 도와줘요. 근데 풀이 너무 억세서 커져버리면 나무한테도 해를 끼치니까 적당한 시기를 맞춰서 일기예보를 잘 봐서, 어, 날씨가 가문지 장마인지 이렇게 따져가면서 예초를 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이상 팩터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람이 좀 불어요. 그래도 어제보단 낫네요.